두 시간 잤더니 상태가 말이 아닌데. 나가야 돼요. 얼른 나가볼게요. 진짜 춥다. 너무너무 춥고요. 이럴 줄 알고 핫팩을 챙겨왔어요. 두 개. 친구도 줄 거예요. 시험장이 좀 춥다고 해가지고. 아, 근데 너무 춥잖아. 그래서 목도리 샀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땡땡이. 제가 요즘에 땡땡이에 빠져가지고 하나 장만했습니다. 추워.
응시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민이 신뢰하고 감동하는 시험평가기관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입니다. 한국보
내가 원래 물건 잘 안 떨어뜨리는데 어제부터 지금.
야, 근데 어떻게 여기를 올 생각을 했냐?
아니, 처음에 왔을 때 진짜 무서웠다니까.
그니까. 왜 다 풀렸어?
어떻게 먹는지 몰라.
아니, 나 이거 어떡해.
가은이 목줄해, 목줄.
와, 미쳤다.
전멸, 전멸.
와, 진짜. 아니, <laughs> 이거 뭐냐고.
유광, 유광이.
가려, 가려.
아, 진짜. <laughs>
아, 죄송해요.
너무 잘 보여. 와, 진짜 야무지게 먹었다.
야무지다, 야무지다.
귀여워. 잘 만들었다.
와, 미친.
우와. 와.
방송 알바야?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영롱해.
오. 이렇게 악랄하게 생겼지?
이거, 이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니까. 아. 응. 잘 안 잘려.
어떻게, 아, 미쳤다, 진짜.
야, 네.
너무 안 잘리네.
아까 찍었어야 됐네. 돌려, 돌려.
너무 지저분하다.
그만큼 맛있어.
그냥 알아서 포크로 떠먹으면 되겠다.
될지 몰랐어. 안에 크림 있는지 몰랐어.
그니까, 미쳤네.
똥이야, 똥.
이라고 얘기했는데 <laughs> 나 왜
화장을 해볼게요.
발?
발음
나 이거 일본에서 사온 건데 캔메이크 그 섀도우.
뭐야? 하이라이터?
우리 휴지야?
오?
이거 진짜 싼 게 하나에 삼천 원이고 이 케이스 삼천 원이다.
어? 뭐야, 괜찮다.
오, 이거 깎아왔더니 아주 잘 그려진다.
봐봐.
들고 다녔는데 그 자, 아, 이러면서 어, 이제 눈 아픈 거에 좀 익숙해지고 있어.
회사야?
뿔 나온 거야.
아찔하다.
그래서 아예 막
되는 거 아니야?
응? 빨리 피면 돼.
오, 오.
다, 다 같이 어? 이러고 놀라는 거 귀엽다.
깜짝 놀랐어, 진짜 갑자기 이렇게.
방청객 마냥
끝.
나 잠깐만.
너 여기 나와도 돼? 모자이크 해줘?
걸.
완전. 자, 매겨보겠습니다.
오, 야, 만져봐.
만져봐, 이러네.
진짜 귀여워, 얘.
아, 이 교시 먼저 할까? 왜냐면 이 교시 틀 망하면 일 교시를 채점할 필요가 없어.
이 교시가 어려웠어?
어, 이 교시가 좀 짜증났어.
진짜?
식품학이 좀 헷갈렸거든.
이게 다섯 개씩 부를게.
어, 다음 페이지 불러.
삼, 사, 삼, 삼, 일.
잠깐만. 삼, 사, 삼.
사, 삼, 삼, 일.
아, 잠깐만, 나 영상 찍고 있구나. 사, 삼, 삼, 이, 이.
이, 오, 오, 이, 삼.
이, 오, 오, 오. 이, 삼?
어.
오케이.
사, 오, 오, 삼,
사, 오, 오, 삼, 오. 오케이.
삼, 이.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개 했잖아.
어. 세고가?
어, 세고 가, 세고 가, 세고 가. 왜냐면 십 점만 못 틀리면 나 안 돼.
나 세, 나 몇 개 안 틀렸어. 아, 그래? 근데 너네 다 붙겠네.
나 많이 틀렸네.
아직 안 가보겠잖아. 일, 오.
잠깐만, 잠깐만.
이, 일, 오.
이, 일, 오. 이게 이라고?
사, 오, 삼, 이, 오.
말 안 돼. 사, 오? 삼, 이,
잘 봤, 어, 다 잘 봤네.
오! 아, 세 개 틀렸어?
다 맞았어? 나이스. 너 왜 이렇게 폼 좋아?
아니야, 잘못 쳤어. <laughs> 다섯 개 틀렸어. 가려져 있었어, 가려져 있었어.
어, 나 다섯 개. 삼, 이, 삼, 일, 삼.
삼, 일, 삼?
삼, 이, 삼, 일, 삼. 오, 오, 이, 이, 사.
이, 사. 아, 난 식이섬유를 아예 모르나 봐.
사, 사, 이, 사, 삼.
헐, 사, 삼, 일? 사, 삼? 다 틀렸는데?
야, 너 잘못 본 것 같아.
다 틀렸는데, 나?
깜짝이야, 깜짝이야. 삼, 일, 사, 삼, 오.
제가 삼, 일, 아, 맞아, 맞아. 삼, 일 맞고, 사, 삼, 아, 깜짝, 아, 라라라라, 라.
쏘리, 쏘리.
나 진짜 놀랬어.
쏘리.
자, 일 교시 구십구 점. 이 교시. 그러면 몇, 몇 점이야? 아, 힘들어.
아니야, 쓰니까.
누가 쥐 얘기 나온다고 쥐를 그리고 앉아. <laughs> 짠. 수고했어.
아니, 야, 잘 찍었는데?
야, 좋다. 근데 진짜
이게 뭐야? 나 맥주 거품 싫어해.
맥주 거품이 부드러운 건데?
아니, 여기서 완전
왜 안 드셨나요?
맥주 거품을 싫어해요.
왜 싫어하시죠?
먹으면 토할 것 같아요.
네? 왜, 왜죠?
자매품으로 우유 거품도 싫어해요.
아, 그냥 거품을 싫어하는구나.
네. 생크림도 싫어해요.
말을 아끼겠습니다.
개웃기네. 생크림.